안녕하세요, 재도리입니다. 간만에 또 CAT 이급을 올리는데요. 이번엔 칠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칠 번에서는 우측면도의 각도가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잘 보고 따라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하시죠. 자, 그러면은 칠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잘 보이기 위해서 확대 좀 시켜드릴게요. 자, 이 정도만. 자, 일단 첫 번째로 기본 테두리를 작업을 하기 전에 레이어 설정부터 진행을 할 겁니다. 레이어는 많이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레이어를 짜주시고요. 색깔 또한 똑같이 맞춰서 진행을 해주시고 라인 타입까지 총 세 개를 진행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선두께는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 누누이 드리고 있습니다. 선두께는 기본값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치수 스타일입니다. D엔터를 누르시고 Modify를 눌러서 텍스트 탭에 노란색과 폰트 크기 삼 점 오로 진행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얘네들은 그냥 기본값으로 냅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핏 탭에 들어가셔서 여기에 보시면은 이 화살표가 요 끝까지 도달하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텍스트 탭으로 요거를 바꿔줍니다. 그리고 오케이 눌러서 빠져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에스티 엔터 문자 스타일입니다. 문자는 굴림으로 맞추고 적용해서 닫아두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 레이어는 일부러 외형선으로 대표 레이어 설정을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 기본 테두리를 박스 형태로 그려볼까 합니다. 이렇게 박스로 그릴 건데 얘네들에 대한 사이즈는 여기 백오십오와 그리고 구십 밀리미터 그리고 백사 밀리미터가 있기 때문에 진행하는 데 있어서 문제는 없을 겁니다. 첫 번째는 여기부터입니다. 여기 사이즈는 백오십오에 여기 높이는 구십. 그래서 알이씨를 써서 백오십오 구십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라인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일부분을 좀 떨어뜨린 상태로 기역자를 만든 후 꺾여 있는 부분으로 사십오 도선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평면도에서는 백사 밀리미터라는 수치가 있기 때문에 간격 띄우기 백사 밀리미터로 얘를 위로 올리고 라인으로 이 왼쪽 벽과 오른쪽 벽을 끌어다가 트림으로 이렇게 감싸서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옆에도 마찬가지로 끌어다가 교차점으로 내리게 되면 얘네들 역시나 백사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밑바닥 선과 꼭대기를 끌어다가 트림으로 감싸주면 이렇게 선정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주어진 치수를 작업을 할 건데 평면도부터 진행을 할게요. 사십팔짜리와 이십짜리 이 두 가닥을 먼저 진행할게요. 자, 간격 띄우기 사십팔로 얘를 위로 올리시고 그 다음에 간격 띄우기 이십 밀리미터로 오른쪽을 빼줍니다. 그리고 트림으로 여기 두 군데를 지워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십 밀리미터에서 반지름 사십짜리 그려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십 밀리미터 가고 여기다가 사십짜리 원을 그려서 이렇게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정면도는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된 것이고요. 어, 평면도죠. 그리고 이제 정면도 쪽 진행할게요. 일단 여기를 진행을 할 건데 사십오라는 수치와 그리고 육십오 도가 있습니다. 자, 일단 사십오를 넘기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도록 할 건데 중요한 거는 아시다시피 이렇게 수평인데 이런 식으로 지나가면은, 자, 십자가를 그렸을 때 지나가면은 여기가 당연히 육십오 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사이즈가 이십오 도라는 수치가 있기 때문에 결국 여기서 각도 이십오 도, 각도 이십오 도로 커서를 내리면 됩니다. 그리고 트림으로 선정리하면 당연히 여기가 육십오 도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선은 오른쪽으로 칠십 밀리미터 오른쪽으로 가서 삼십오 도로 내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간격 띄우기 칠십으로 오른쪽 가고 이 선은 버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각도 마이너스 삼십오 도로 쭉 빼시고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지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 선을 좀 진행하고 싶은데요. 얘는 높이가 나와 있긴 하지만 요 선 있죠? 이 선은 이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팔로 밑으로 내리시고 트림으로 연장을 해서 자, 여기 끝에를 잡아다가 끌어가지고 선정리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팔십 도라고 나와 있죠? 자, 어떻게 하냐면 일단 이 팔십 도를 하기 위해서 얘를 rotate로 돌릴 겁니다. 팔십 도로. 자, 잘 보세요. 알오 엔터, 객체 선택 후 엔터, 센터를 여기로 클릭합니다. 클릭, C 엔터, 팔십 엔터로 돌려줍니다. 이게 팔십 도가 되죠? 하지만 얘를 무브해서 너 이리 와 이렇게 데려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얘를 일부러 연장을 좀 해주고 불필요 없는 선들을 지워줍니다. 다시 한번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구십 도라는 수치가 있기 때문에 구십 도로 rotate로 돌리도록 할게요. Rotate, 여기를 찍어서 카피 후 구십. 그리고 얘랑 얘랑 높이가 똑같죠? 음, 똑같습니다. 근데 저긴 필요한 게 이게 오십 밀리미터예요. 어떻게 하냐면 어차피 이게 직각이잖아요. 그죠? 직각이니까 결국 요 선을 이쪽으로 오십 밀리미터 간격 띄우면 됩니다. 어차피 구십 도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간격 띄우기 오십으로 위로 올리고 선 정리하면 이렇게 당연히 여기가 오십 밀리미터가 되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럼 여기서 직진해서 내려가고 그 다음에 삼십 밀리미터로 이렇게 띄워주면 선정리가 이런 식으로 완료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엔 우측면도. 자, 우측면도에서도 일단 해야 되는 것이 여기 부분이 어딘지를 확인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 부분은 이쪽 부분이 되는 거라서 지금은 해결할 수 없고 대신에 요거까진 가능하겠죠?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사선으로 지나가면 여기가 칠십육 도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당연히 칠십육 도가 되는 것이 맞습니다.
결국 이 선을 rotate로 돌려서 여기를 잡아다가 카피를 합니다. 그리고 칠십육 도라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러면 여기가 칠십육 도가 되겠지만 당연히 여기도 칠십육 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트림으로 연장해서 여기를 잘라주고 버리면 됩니다. 이 개념이 좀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 선을 rotate로 해서 여기를 잡아다가 마이너스 오십삼 도로 돌리면 이렇게 선정리가 되는 겁니다. 아마도 이 부분이 좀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요 선이 삼십오지만 좀 필요한 선들을 끌어다가 와야 됩니다. 일단 삼십오라는 수치를 만들 수 있고 여기 있죠. 요거는 바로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좀 보여드리자면 이제부터 치수 레이어로 좀 할게요. 여기가 가서 여기서 내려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삼십오 밀리미터가 얘가 내려가서 이렇게 선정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요 선 있잖아요. 요 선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정면도에 여기가 없기 때문에 여기 부분을 내려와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고 이 부분은 이 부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이 왼쪽으로 가서 선정리를 하면 이렇게 해서 외형선이 만들어지고 이 부분이 발생하기 때문에 끌어다가 이렇게 끌어다가 만들어지면 여기가 숨은 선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엘티에스를 써서 수치를 좀 섬세하게 바꿔주도록 하고요. 이 부분은 바로 여기 모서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이렇게 끌어다가 와서 선정리를 하게 되면은 여기에 숨은 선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선 이 포인트고요. 요선, 숨은 선은 여기가 되는 거고 이 두 개를 완성을 시킬 겁니다. 결국 여기가 이렇게 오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가서 숨은 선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타원을 그려서 이것까지 완성을 시켜볼게요. 자, 타원은 공식 잘 보세요. 여기다가 사십짜리 원을 그리고 수평으로 하나, 둘, 셋. 수직으로 하나, 둘, 셋. 트림으로 연장해서 교차점마다 하나, 둘, 셋. 얘는 여기까지 도달해야 합니다. 연장, 연장. 하나, 둘, 셋. 이렇게 공간이 찹니다. 여기다가 타원을 해서 만들어 줄게요. 하나, 둘, 셋. 자, 이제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지우고 그 다음에 여기 필요한 부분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 선은 어떻게 하냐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모서리를 끌어다가 와서 선정리를 하고 이 끝에 머리에서 그대로 내려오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 끄트머리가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나오죠? 얘가 올라가서 왼쪽 가면은 당연히 여기하고 맞아 떨어질 거예요. 이렇게. 그럼 어느 순간에 여기는 끝이 났고요. 자, 정면도에서는 이 부분, 얘하고 얘하고는 똑같은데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끌어다가 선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얘들은 외형선으로 바꿔주면 여기도 끝. 자, 이번엔 평면도입니다. 일단 평면도는 요거부터 진행을 좀 해볼게요. 이렇게. 자, 일단 요선하고 요선은 이 부분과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주황색으로 체크된 이 부분은 이 부분이 되는 겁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올라가서 올라가서 가가지고 교차점에서 왼쪽 선정리하면 이렇게 완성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은 얘가 오른쪽으로 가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자, 이 부분은요, 바로 이 모서리고요. 얘를 오른쪽으로 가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되는 부분입니다. 결국 여기 부분을 끌어다가 교차점으로 왼쪽 빼고 여기서 이렇게 달라붙게 돼서 이 부분이 완성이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부분을 완성을 좀 시켜볼게요. 일단 이 부분, 이 부분은 바로 여기를 올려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 체크된 부분은 얘가 오른쪽 가서 이쪽, 이쪽입니다. 이쪽. 이쪽을 이렇게 이렇게 왼쪽으로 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올라가고 얘가 오른쪽 가면은 여기 끝에죠. 가서 교차점 왼쪽, 선정리, 선정리. 하지만 여기 일부분은 숨은 선이죠. 여기는 숨은 선, 여기는 외형선, 외형선이지만 얘가 가다가 멈추는 이 부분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끌어다가 올라오고 선정리해서 이렇게 버린 후 여기도 숨은 선. 그 다음에 여기는 요 끝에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이쪽 부분에 올라가는 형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얘가 올라오고 여기가 가서 왼쪽으로 가면 뾰족한 이 부분이 일로 가게 되는 거고요. 얘는 버릴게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이 부분은 역시나 이 부분이 됩니다. 이 부분 이렇게 올라가서 왼쪽. 그래서 라, 라인을 끌어다가 이쪽 부분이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 얘가 이렇게 진행해서 선정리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선하고 요 선은요, 바로 이 부분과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라인을 끌어다가 교차점에서 끝, 라인을 끌어다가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완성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심선 할 겁니다. 중심선은 여기서 대표 레이어를 바꿔주시고 라인으로 여기서 대충 위로 삼 밀리미터, 왼쪽 삼 밀리미터, 길이 조정 기능으로 오른쪽 삼, 아래 삼 이 정도로 늘려주시고 이제 치수 기입으로 치수 레이어로 바꿔서 반지름 그리고 십 밀리미터 방향성을 바꿔서 선택해서 화살표에 가만히 flip arrow, 여기도 가만히 flip arrow, 그 다음에 여기 백오십오 찍어주고 여기 이십 밀리미터는 여기 높이랑 같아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사십팔 밀리미터, 백사, 사십오, 칠십, 육십오 도인데 대략 여기쯤, 여기는 대략 여기쯤, 여기는 대략 여기쯤. 끝에 하고 끝에 찍어서 사십팔이지만 한쪽은 지워야 하기 때문에 선택해서 컨트롤 일 번. 그러면 이엑스티 라인 둘 중에 하나를 끄시면 됩니다. 이 둘 중에 하나. 그래서 off를 한번 해보시면은 얘가 아니고 이 번이네요. 구십 도, 오십, 삼십, 오십삼 도, 칠십육 도, 삼십오, 구십. 자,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꼭 배치까지 진행을 해서 하단에 유알엘이 있으니 별도로 접속을 해서 다시 한번 배치까지 필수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되었는데 우측 하단이 아마 조금 어려웠을 겁니다. Rotate 개념, 그리고 평행한 선의 각진선, 이것도 여기가 같으면 저기가 같다, 이런 것들도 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 우측 하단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